자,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고 이제 십자가에 <clears throat> 못 박는 것을 이제 넘겨 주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죄수들에게 채찍질을 하는데 그냥 채찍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채찍은 9가닥으로 된 채찍이에요. 근데 그 채찍의 길이는 사람 몸을 한 번 하고 반 정도 감을 정도, 그 정도의 이제 길이죠. 그리고 세 가닥은 낚싯바늘 같은 그 낚싯바늘을 매달았고요. 끝에다가 또 이제 세 가닥은 납을 매달았고 또 세 가닥은 <clears throat> 그 동물 뼈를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9가닥이 된 것을 가지고 이제 죄인을 향해서 그것을 이제 내리치는 거예요. 내리치면 몸에 딱 닿으면서 한 바퀴 반 정도 이제 감기겠죠. 그럼 그것을 확 잡아 당깁니다. 여러분 상상을 해보십시오. 어떻게 될까? 그 몸에서 살절음이 다 떨어져 나가고 뭐 피가 나는 거죠. 그 요세푸스에 의하면은 죄인 중에서 그리고 이제 그것을 그렇게 해서 24대를 맞는 거예요. 24대를 맞으면은 한 가닥 한 가닥 한 번 맞는데 이제 9가닥 9대를 맞는 거죠. 그럼 216대를 맞는 겁니다. 요세푸스의 말에 의하면 한 대 맞고 죽은 죄인도 있대요. 그 정도로 그 한 대라고 하는 것이 엄청난 그 고난과 고통이 수반되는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예수님은 24대를 다 이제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보시니까 이제 총독의 이제 빌라도의 이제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님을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왕노릇을 합니다. 왕놀이를 하는 거예요. 왕놀이. 예수님을 홍포를 입힙니다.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 홍포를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왕을 상징하는 그 옷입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가시관을 가시로 만들어서 하는 그 가시관을 머리에 씌우고 그 갈대를 오른손에 들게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갈대는 연약하지만 이 중동 지역에서 자라는 갈대는 나무처럼 단단합니다. 자, 그것을 그렇게 오른손에 예수님이 이제 들리게 하고는 그 앞에서 이제 신하 흉내를 내는 거죠. 무릎을 꿇고 앉아서 이제 예수님을 희롱하는 겁니다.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하시 할지어다. 그리고 침 뱉고 예수님이 들게 했던 그 오른손에 있는 갈대를 빼앗아서 머리를 때리는 겁니다. 그럼 그 머리는 지금 가시로 돼 있는 그 가시 면류관이에요. 가시관입니다.
그 아카시아 나무과에 속해 있는 그 나무인데요. 아주 가시가 상당히 단단합니다. 그것으로 이제 그 관을 엮은 거예요. 그것을 이제 머리 위에 올려놓고 그 위에 그 갈대로 한번 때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그 머리에 얹혀 있던 그 가시관에 그 가시가 머릿속으로 파고들겠죠. 자, 이렇게 희롱과 고난을 당하시고는 이제 다시 홍포를 벗긴 후에 다시 그의 옷을 입혀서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이제 밖으로 끌고 나가서 이제 골고다 언덕까지 이제 올라가시다 구레네 시몬을 만나서, 이 사람도 아마 유월절 때문에 왔는데 뭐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니까 그 무리 속에 있다가 뭐 건장해 보이니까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게 하는, 그리고 예수님이 그 골고다 언덕까지 가시면서 13번의 넘어짐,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그 언덕에 이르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내용이 오늘 나옵니다. 그리고는 이제 군인들이 지키면서 예수님을 조롱하죠. 지나가는 사람, 제사장들, 장로들, 이런 사람이 예수님을 희롱을 하고, 또 양 옆에 달렸던 그 중에 한편에 있는 강도가 또 희롱을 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시게 됩니다. 교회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목사님과 만나서 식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교회를 힘들게 하고 교회를 모함하고 성도들을 이간하고 목회자를 비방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소란을 피우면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어느 누구 하나 나서서 그들과 대항하지 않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분명히 그 사람들이 잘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교회의 어떤 예배를 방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도 용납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어느 누구도 거기에 맞서지 아니하고 대항하지 않고 있었던 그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웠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봐요. 왜 그 사람들이 분명히 예배를 방해하고 그 무리를 일으키는 그 모습을 보면서 왜 가만히 있었을까? 그리고 더러는 그것이 두려워서 그냥 예배를 드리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모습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그 사람과 어떤 관계 속에서 <clears throat> 나쁜 관계를 맺기가 싫어서 아마 가만히 앉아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 화살이 자기에게로 돌아올까 봐 침묵을 지켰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사람들의 소리가 여러분 우리 귀에, 우리 마음속에 들리셔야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제사장들과 장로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군중으로부터 존경받아 왔는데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함으로부터 자기들이 백성으로부터 존경받는 그 상황 속에 상당한 데미지를 입기 시작합니다. 누구나 다 하루에 4번씩 시간 정해놓은 가운데서 기도, 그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에 기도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영성이 있어 보이죠. 근데 그 사람들이 아주 열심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 시간만 되면 어느 곳에 있든지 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조용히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가급적이면 찾아가요. 그래서 사거리에 서가지고 큰 소리로 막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기도해야 되는데 그렇게 뭐 삶을 살다 보면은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기도 어렵고 또 그 시간대 뭘 하다가 모든 것을 딱 멈춰놓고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근데 그렇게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으니 얼마나 대단한 사람으로 보여요. 얼마나 존경스러운 사람으로 보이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누가 열심히 기도한다, 뭐 방언으로 하고 막 열심히 뭐 시간을 정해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 이제 기가 죽어요. 그러지 못하신 분들은 기가 죽죠. 아, 저 사람 참 열정이 많다. 근데 문제는 기도를 많이 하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그렇게 하느냐라고 하는 거가 뒷받침되지 아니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바로 예수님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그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은요, 성경 말씀을 얼마나 잘 아는지 모릅니다. 막 거의 줄줄줄 외울 정도 싶이 해요. 그리고 열심히 기도해요. 그리고 일주일에 2번씩은 금식까지 합니다. 얼마나 완벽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을 존경했어요. 사람들이 보면 참 존경했고, 야, 저 사람 대단하다. 근데 예수님은 오셔서 사람들과 함께 계시다가도 바리새인이 지나가면 저 회칠한 무덤 같은 독사의 새끼들 막 이러면서 그들의 잘못된 것을 막 들춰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는데 속에는 그렇지 않다라고.
겉으로는 무덤에 회를 칠했어요. 하얀 회를 칠해서 깨끗해 보이지만 사실 그 무덤 속에는 썩어져가는 시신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그 모습을 가리켜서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이라고 예수님은 그들을 그렇게 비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볼 때는 자기들의 기득권에 대한 상당한 데미지를 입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저 예수를 없애야 돼요. 어떻게 하든 예수를 없애면 됩니다. 근데 그분이 하나님께로부터 메시아이든 아니든 어쨌든 예수를 없애야 돼요. 여러분, 사울이라고 하는 왕이 다윗이 하나님이 세워주실 자기 다음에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모르고 다윗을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니잖아요. 알면서도 다윗을 죽이면 되겠다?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근데 바로 예수님 당시에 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이런 사람들이 자기의 그 어떤 삶에 대해서, 자기 어떤 백성들로부터 받는 그 권위에 대해서 상당한 이 흔적을 남기는 거죠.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저 예수를 죽이면 돼요. 이미 결정을 했어요. 이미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야 그렇다고 치더라도 그 나머지 군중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종려주일에 예루살렘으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실 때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외치면서, 그리고 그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에다가 겉옷을 막 길에다가 깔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그러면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그렇게 예수님을 찬양했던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불과 며칠 지나서는 그들의 목소리가 뭡니까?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 나타나서 예수님에 대한 조롱에 대항하면서 맞섰던 사람이 없습니다. 누구 한 사람 예수님 편에 서서 이는 부당하다고 외쳤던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을 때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수많은 무리들, 그들 중에 많은 무리들이 거기 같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다 예수님을 도망갔어요. 예수님을 놔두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의 손에 넘겨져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고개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조롱하지요. 지나가는 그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대제사장들, 장로들도 비방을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혔던 그 강도도 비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35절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라고 하는 그 한 절입니다마는 그 앞뒤의 모든 내용들은 예수님을 비난하는 내용, 예수님에 대한 욕설을 퍼붓는 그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을 조롱하고, 그죠? 그 왕 게임을 하면서 침을 뱉고 때리고 조롱했던 그 군인들. 그리고 예수님 그 머리에는 죄패가 써붙였는데요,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하는 겁니다. 대제사장들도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그렇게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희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왕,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예요. 근데 그것을 지금 함부로 막 쓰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 하나님의 아들 그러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40절 하반절에 보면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또 42절에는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이 대제사장들의 이런 발언들이 있어요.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모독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십니다. 어쩌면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그 시험 받으실 때 다가왔던 그 사탄의 그 예수님을 향해서 비방했던 그런 논리들과 아주 흡사한 모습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조롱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가운데 어느 한 사람, 이것은 아닙니다, 그런 사람이 없어요.
어제 뉴스를 보니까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경찰에 기소되는 내용들이 뉴스에 나왔습니다. 미국 역사상 전직 대통령이 기소되는 것은 아마 처음이래요. 우리나라는 안 가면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그 트럼프를 따르고 있는 그 많은 또 인파들이 이것은 불합리하다고, 불공평하다고 그러면서 막 대항하는, 또 한쪽에서는 이것이 정당하다라고 하는 그 두 이제 그룹들이 나눠서 그런 그 법원 앞에서 그런 북새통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일기의 대통령이었던 사람이 그렇게 법원에 가도 부당하다라고 하는 그를 옹호했던 사람들이 그와 함께 그렇게 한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서 행하셨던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그들을 가르쳐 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조롱당하시고 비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상황 속에서 어느 한 사람 이것은 불합리하다, 이것은 아니라고 말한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을 때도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묵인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동참했다라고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조롱하는데 거기에 침묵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도 내가 예수님을 조롱하는 그 무리와 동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 동의하고 있는 거예요. 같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교회에 대해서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비방합니까? 그런데 나는 예수 그리스도 믿는 척도 안 하는 거죠. 그러면 그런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심 망치 소리를 들으면서 예수님의 그 망치 소리와 함께 양손과 양발에 그 대못이 들어갈 때 얼마나 그 예수님의 고통 소리가 들렸겠습니까? 그것을 뒤로 하고 달아나거나 아니면 거기서 침묵하고 나는 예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처럼 있다라고 하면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만 어려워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나에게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없습니까? 주님을 향해서 비난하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그죠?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비난하는 거예요. 한 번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도, 그것도 엄청난 일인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시시때때로 우리 상황 속에서 조금 힘들고 어려우면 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죠. 예수님을 외면합니다. 나에게 조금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예수님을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요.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주님 위해서 헌신하고 우리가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물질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광신도들이나 하는 거라고 아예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의 마음속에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열심히 기도하려고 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좀 이제 비정상으로 보는 거죠. 여러분, 이 고난의 기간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있지는 않아요. 내 삶 속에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예수님은 그냥 하나의 액세서리에 불과한. 어떤 사람이 액세서리 가게에 들어가서 십자가를 산다고 십자가를 사러 왔다고 얘기했습니다. 점원이 얘기를 했대요. 아, 십자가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떤 십자가를 찾으십니까? 그랬더니 제가 모르는 그 이상한 사람이 그 십자가에 달려 있는 거 말고 그냥 십자가만 원한다고. 그렇죠? 그 십자가에 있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모르는 사람. 그죠? 십자가만 필요하다라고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분이 우리와 상관이 없으신 분일까요? 아니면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과 연관성이 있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내 목에 그냥 십자가 걸고 다니면 뭔가 보호함을 받을 것 같고 뭔가 악한 일은 다가오지 않을 것 같아서 십자가를 목에 매달거나 몸에 지니고 다닌다라고 하면 그것은 그냥 부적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샤머니즘적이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 우리의 삶 속에서 더 이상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는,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그 놀라운 희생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난주간을 맞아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늘 주님을 배반합니다. 늘 주님을 부인합니다. 주님을 외면하고 그 주님을 십자가에 또 다시금 못 박는 일을 우리가 얼마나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더 이상 주님을 못 박는 일에 동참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주님을 외면하고 부인하고 조롱하는 그 가운데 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 나의 모든 삶의 주권자이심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을 들여, 우리의 시간을 들여, 우리의 정성을 들여 주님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고난주간을 통해서 주님을 묵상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채찍에 맞으시고 살이 찢겨나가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묵묵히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합니다. 그리고 그 감격 속에 살아가는, 배반하지 않는, 주님을 향해서 등 돌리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